삼성전자 AI 건조기 디브이 이십일 디지 팔천이백 비더블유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십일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대가족이나 많은 세탁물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디자인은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세탁기와 나란히 두면 정말 멋진 조화를 이룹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편리함에 대해 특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이얼식 작동 방식 덕분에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버튼 잠금 기능이 있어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소음 역시 생각보다 조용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가성비도 적당하다는 평가가 많아 경제적인 선택으로 손색이 없겠네요. 무엇보다 삼성 서비스센터의 에이에스 지원이 확실해 사용 중 문제가 생겨도 걱정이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AI 건조기 디브이 이십일 디지 팔천이백 비더블유는 디자인, 성능, 편리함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가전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직렬 설치 세탁기와 건조기 패키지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십일 킬로그램의 대용량 세탁기와 십칠 킬로그램의 건조기가 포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사용에 정말 적합하죠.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과 성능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과 깔끔한 직렬 설치 덕분에 공간 활용도 역시 뛰어납니다. 특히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세탁물의 무게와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해 최적의 세탁 코스를 제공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이불 빨래 시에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물 사용량을 조절해주니 정말 편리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또한 스마트싱스 앱과의 연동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외출 중에도 쉽게 세탁과 건조를 관리할 수 있으니 시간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소음 부분에서는 보통 수준이라는 의견이 많았지만 전반적인 성능과 편리함을 고려할 때 큰 단점으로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설치 서비스도 매우 친절하고 깔끔하게 이루어진다는 호평이 많았는데요. 설치 후 사용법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해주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직렬 설치 세탁기와 건조기는 디자인, 성능, 그리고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가성비 또한 훌륭하다고 하니 고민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AI 콤보 드럼 세탁기 더블유디 이십오 디비 팔구구오 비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혁신적인 모델인데요. 사용 후기들을 종합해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더라고요. 첫 번째로 디자인이 상당히 세련됩니다. 에센셜 화이트 색상과 깔끔한 라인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세탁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단순한 가전이 아니라 인테리어 아이템으로도 훌륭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능이 뛰어난 점입니다. 이십오 킬로그램의 대용량 덕분에 가족 단위의 세탁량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AI 맞춤 세탁 기능이 있어 오염 정도와 옷감에 맞춰 최적의 세탁 모드를 자동으로 선택해주니 정말 편리합니다. 특히 빨래를 옮길 필요 없이 자동으로 건조까지 진행되는 점은 많은 분들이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이 적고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하여 원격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죠. 결론적으로 삼성 비스포크 AI 콤보 드럼 세탁기는 디자인, 성능, 편리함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고민 중이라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